류심을 쓸 때는 이제 방을 켜고 이런 식으로 하거나, 보통은 류심 자세에서 이제 쾌로 먼저 치고요. 승으로 올라갔다가 충으로 내려옵니다. 이렇게 올라오게 되고요. 타이밍을 모르신다면 류심을 쓸 때 이제 쾌까지는 하시고 그 다음에 Z를 연타하고 류심키를 연타하면은 승과 충이 연계가 됩니다. 타이밍을 익힐 때까지는 연타하시는 방법으로 익혀보세요. 다음 결국은 어떻게 쓰느냐? 이게 스킬을 돌리다가 류심쿨이 들어오면 다시 류심을 한 사이클 돌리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스킬 쿨 타임 빌 때마다 류심을 써주시면은 훌륭한 검신이 될 수 있습니다. 류심은 꼭 써야 되니까 열심히 연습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짝짝짝.